안녕하세요. 오토캠핑 전문점 캠핑스테이입니다. 오늘은 렉스턴 스포츠칸 쿨맨 차주님께서 롤바 설치를 위해 방문하셨습니다. 평소 바이크 타는 것을 좋아하시는 차주님은 바이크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셨는데요. 고민 끝에 롤바를 선택하셨습니다. 롤바는 카인코리아 제품의 렉스턴 스포츠칸 전용 롤바 CR-101 제품입니다. 먼저 롤바를 차례대로 조립합니다. 해당 롤바는 타공하는 방식인데요. 롤바를 올려서 타공 자리를 체크한 뒤 정확한 자리에 타공합니다. 이제 롤바를 올리고 고정하면 되겠죠. 카인코리아 CR-101 제품은 가장 최근에 나온 신제품인데요. 기존에 있던 CR-103 롤바에서 디자인적으로 업그레이드된 제품입니다. 스테인레스 재질로 튼튼한 카인코리아 CR-101 롤바는 렉스턴 스포츠와 렉스턴 스포츠칸 제품에 설치 가능한데요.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식 대리점 캠핑스테이로 문의주세요.
잠깐! 캠핑스테이 더 많은 상품이 궁금하세요? 캠핑스테이 네이버 스토어에서 다양한 제품을 확인. 캠핑스테이 블로그에서 다양한 차량과 제품 장착기 확인. 광주 최대의 오토캠핑 전시장 캠핑스테이 매장에서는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. 광주 전남 가로바, 루프박스, 루프탑 텐트, 픽업트럭 하드탑 적재함, 최다 장착점 캠핑스테이. 인터넷에서 캠핑스테이를 검색해보세요.